근데요, 사는 건 더 무서워요. 어떡하죠?
부끄러운 건 참으면 계속할 수 있지만 후회는 마지막 순간에 하는 거라 돌이킬 수 없잖아. 스승님, 부끄러운 건 꾹 참고 솔직해져 봐. 그래야 마지막 순간에 후회를 안 할 거야.
나아질 거라는 희망이요. 지금 뭐 같지만 그래도 언젠간 변하겠지 하는 믿음이요.
나 진짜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전에 내가 얘기했잖아. 응? 그냥 살다 보면 사라진다고. 잘하고 있어. 넌 네가 아직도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모르는 것 같아.
너는 애가 왜 그러냐? 툭하면 안 한다, 갖기 싫다, 필요 없다. 속마음은 그렇지도 않으면서.
무슨? 알지도 못하는 게.
아는데?
네가 뭘 알아?
마음 가는 걸 그리 꼭 참다간 병난다는 거.
하고 싶은 건 뭐든 다 해보거라. 누구 눈치도 보지 말고 네 마음 가는 대로 말이다.
사람들은 실패는 다 안 좋은 거라고들 생각하는데 실패해서 이렇게 좋은 것도 있었네. 원래 인생이라는 게 다 그런 거야.
가끔은 열심히 하려다가도 그게 정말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을 때가 많아요.
아프면 아프다고 소리 질러야 돼. 그래야 알지. 여기서 굳이 참을 필요 없어. 아파도 그냥 참으면서 살라고 대체 누가 어디서 그렇게 교육을 하는 건지. 나는 누구도 그냥 아프게 두지 않을 거예요. 아픈 건 참아야 하는 게 아니라 알려주고 알아줘야 하는 거라고.
들길에 앉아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 상처 많은 풀잎들이 손을 흔든다. 우리 이제 매가리 없이 풀떼기처럼 사는 거 그만하자. 이 들길에서 나가서 다 청산하고 꿈 이루자고.
불행한 일을 당했을 땐 온 세상에 화가 나겠지만 그럴 때일수록 분노의 대상을 명확히 해야 한다고.
아줌마 솔직히 살고 싶잖아. 그러고 싶지 않잖아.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죽을 용기로 열심히 살란 이런 병신 같은 말은 안 할게. 근데 아 몰라, 그냥 죽지 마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게 제 삶이니까요. 제 삶은 이상하고 별나지만 가치있고 아름답습니다.